지금 자동차가 지금 방전이 돼서 지금 서비스 부르기 전에 이 지게차 배터리로 충전을 점프를 해서 시동을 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게차가 이렇게 둘, 넷, 여섯, 24개인데 6개가 12V입니다. 이렇게 하나에 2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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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V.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연결할 겁니다. 지금 이게 플러스, 예, 플러스 물리시고, 자, 여기에 6개 지금 이쪽에가 물리시면 12V가 나옵니다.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시고, 예, 연결하시고, 예, 시동 거시면 됩니다. 보겠습니다. 예, 시동 잘 걸립니다. 이렇게 전동지게차 6줄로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